임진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한 남과 북. 파주는 6.25 전쟁 최대의 격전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땅 그 어떤 곳보다도 전쟁의 아픔과 상흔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전쟁으로 인해 파주 지역 전체가 피폐해지고 토지의 경계 또한 모호해지면서 주인을 잃은 땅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해 전쟁은 끝났지만 주인을 찾기 위한 토지 소유권 전쟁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잃어버린 소중한 나라 땅을 찾기 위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온몸으로 헤쳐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44만 평, 1,000억 원에 이르는 국공유 토지 환수. 대한민국의 피고가 아닌 원고의 자격으로 잃어버린 땅을 찾을 수 있도록 1,021건의 소송을 진행.
아, 찾았다!
불굴의 집념과 올곧은 소명의식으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주인공, 파주시청의 이기용 팀장을 만나봅니다. 지난 17년간 그가 되찾은 땅의 종류는 국가문화재부터 학교 운동장까지 다양한데요.
아이고, 재밌나 보다. 응? 재밌어? <laughs> 재밌나 보네.
예, 그때 당시 너무 막막했는데 아시는 분이 이쪽 공유재산의 소송의 달인이 파주에 계시다. 그래서 제가 물어 물어 파주에 이제 이기용 팀장님을 찾아뵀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고 사실 이기용 팀장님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이 소송을 승소했을지 저희는 알 수가 없고요. 아마 패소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저희한테 많은 도움을 주셨죠.
변호사 없이 홀로 싸워야 했던 덕진산성 소송. 이기용 팀장은 2년이 넘는 소송 기간 동안 3건의 형사고소 그리고 온갖 협박과 회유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기용 팀장을 더욱 힘들게 한 건 주변의 곱지 않은 시선이었는데요. 실적도 나오지 않는 일에 매달린다는 질책, 혼자서 주제넘게 국유재산 소송을 제기하고 결과는 가져오지 않는다는 비웃음. 소송 기간 동안 계속된 주변의 무관심과 무시가 매일매일 그를 짓눌렀습니다.
제가 소송하면서 이제 고소를 3번 당했는데 상 난감했죠. 뭐 고소하는 내용 자체가 전부 다 소송 사기, 위증교사, 뭐 이런 부분들을 터무니없는 그 고소 사실을 들어서 고소를 해대니까 동부지방검찰청, 의정부지방검찰청 이런 곳을 수시로 들라다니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참 괴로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가는 길이 바른 길이다라는 것 때문에 두려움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이에요, 우리 학예사님. 네.
묵묵히 견뎌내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참으로 빛나고 아름다웠습니다.
덕진산성 환수하고 난 다음에 그동안 발굴은 어떻게 진행됐어요?
2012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발굴 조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작년까지 3차 발굴 조사를 끝냈고 이제 올해 4차 발굴 조사를 지금 이제 추진 중에 있어요.
덕진산성이 품고 있던 선조들의 역사와 얼, 문화유산이 소유권과 함께 돌아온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이제 개인 소유지라면, 사유지라면 뭐 개인 사유지에 대한 또 토지 동행 이런 게 사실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발굴 조사를 아예 할 수 없는 거고, 그렇다면 덕진산성의 어떤 실체나 축성 주체나 이런 것들 전혀 밝히지 못하게 되는 거죠. 이게 그 국가 소유의 땅이기 때문에 발굴 조사 진행해서 이만큼의 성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겁니다.
앞으로도 이 보육청자 업무뿐만 아니라 이 국공유재산 환수 업무에 제가 필요하면 그 어느 곳에든지 나서서 많이 도움을 줄 계획으로 있습니다.
쉽게 걸을 수 있는 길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걷고 싶어하는 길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국민을 위해 일하고 국민을 섬기는 청지기의 마음으로 걸어온 길이었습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의 소중한 땅을 찾고 땅이 품은 소중한 보물에 빛을 찾아주었습니다. 이기용 팀장은 다시 길을 걷습니다. 자신을 따라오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 아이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마음을 품은 채 공무원의 길을 걷습니다.
청은 말 그대로 청렴이고요. 그러니까 청렴한 공무원상, 그다음에 신은 참된 마음을 가지고 국민을 대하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는 힘쓸 근자 열심히 일해서 국민의 그 봉사하는 바로 우리의 주인 된 국민에게 우리 모든 공무원의 몸과 마음을 희생하는 봉사하는 공무원상이 정말 참 공무원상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